일본에서도 빛나는 김소현. 트렌디한 데일리 롱 패딩 어디꺼? 스무 살을 앞둔 김소현의 청순 미모가 돋보이는 롱패딩 패션이 포착되어 눈길을 끌고 있다. 김소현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일본에서 찍은 몇 장의 일상 사진을 게재해 근황을 전했다. 지난달 이십구일 김소현은 일본 요코하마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십칠 마머 시상자로 참여하기 위해 레드카펫에 올랐다. 이날 공개된 사진 속 김소현은 대기실로 보이는 장소에서 한층 더 아름다워진 비주얼을 자랑했다. 특히 올 겨울 핫 아이템으로 떠오른 롱패딩을 착용, 여기에 화이트 셔츠와 데님진을 코디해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자아냈다. 또 다른 사진에서 역시 꾸민 듯 꾸미지 않은 깔끔한 롱패딩 스타일링으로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. 십이월 일일 게재된 사진 속 김소현은 롱패딩을 입은 채 일본의 한 거리에서 귀여운 포즈를 취했다. 이날 김소현은 일본 화보 촬영을 위해 큼지막한 로고 티셔츠와 퍼, 장식 포인트가 돋보이는 블랙 롱패딩으로 내추럴한 데일리 룩을 완성했다. 김소현이 일상 사진 속 착용한 블랙 롱패딩에 네티즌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으며 해당 패딩은 모두 수페롱다운 제품으로 알려졌다. 긴 기장감과 충전재 덕다운을 사용해 가볍고 보온성이 뛰어난 것이 특징이며 부담없는 가격과 그레이, 핑크, 브라운, 블랙 등 다양한 컬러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인기를 얻고 있다.